박시온입니다. 아, 네. 그, 예, 발리 영상 원래 나오고 뭐 좀 나오고 나서 되게 하시던데, 예, 설해찬 사장님이 또 안 도와주신 것 같습니다. 아, 네. 어쨌든, 어, 저희 방이 이제 발리 이 트립, 어, 이 방을, 번개팅을 처음으로 시작하는 만큼 제가 좀 많은 것들을 준비했어요. 많은 것들을 준비했고, 예, 꼭 시간 안에 잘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예. 아, 예. 제가 원래 이 사진이 아니었는데, 이제 와이프가 어, 이 사진을 어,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예, 얼마 전에 저는 이제 네팔에 가서, 예, 결혼을 이제 하고 왔어요. 예, 너무 이쁘죠, 사진. 네. 네, 일단 하고, 이제 간단하게 제가 이제 제 my story는 다들 아시니까, 저는 이제는 연극영화과 나와서 이제 에뛰드 하우스에서 저는 이제 모델 활동을 하다가, 어, 그 화장품 쓰고 나서 피부가 그때 되게 많이 뒤집어졌어요. 그러다가 이제는 피부과에서 날린 돈이 한 이천만 원 정도 제가 쓸 때쯤에, 어, 우연히 이제 만나게 된 이 뉴스킨의, 어, 메시지 한 통으로 저는 이제는 저희 스폰서님을 만났고, 어, 그래서 저는 지금 여지, 여기에서 이제 사업을 시작하면서 어느덧 이제 제가 사업을 하다가 히말라야까지 갔다 왔어요. 히말라야까지 갔다 왔는데 지금 사진에서는 다들 되게 좋아 보이게 보이지만 정말 힘들었거든요. 정말 힘들었고 저는 사실 산을 되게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운동도 싫어하고, 어, 사서 고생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래도 이 도전이라고 하는 이 두 글자는 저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게 언제까지 내 인생에서 또 오는 기회가 아닐 것 같다. 이 생각에 저는 도전을 했었고, 그래서 저는 이제, 어, 스폰서님과 또 저희 히말라야 팀들과 함께, 어, 정상을 찍고 내려왔습니다. 예, 거기에서 이제는 저희가 묵었던 호텔이 있어요. 어, 잠깐 여기서 히말라야 스토리 겸 저랑 이제 제 와이프가 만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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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토리를 조금 이제 만, 말씀을 해드리면은, 여기가 이제 그 카트만두라고 하는 네팔에서 수도예요. 거기에서 가장 좋은 호텔이거든요, 여기가. 저도 그때는 안 믿었어요. 여기가 과연 제일 좋은 호텔이라고. 근데 제가 혼자 또 가봤잖아요. 팀하고 말고. 여기가 가장 좋은 호텔이더라고요. 예, 아무튼 여기에서 그때 제 와이프는 프론트에서 매니저를 이제 하고 있었고, 어, 저희가 마지막 날에 저랑 이제 박상용 스폰서님이랑 한국 가기 전에 남은 초콜릿들이 있었어요. 그것들을 이제 저희가 단 거 별로 안 좋아하니까, 어, 그때 제 와이프가 거기 우연찮게 있었고, 아, 주고 가자 해서 주러 가는 김에 저도 옆에 따라갔었죠. 근데, 어, 그때 얼굴을 제대로 보고 이제, 어, 말도 좀 나눠봤는데 되게 너무 귀엽고, 예, 느낌이 와서 제가, 예, 한마디 했습니다. 어, What's your Instagram 아이디? 딱 이게 짧은 영어로, 어, 하고, 아이, 어, 다행히 인스타그램 아이디를 받고, 네, 저는 한국으로 다시 돌아갔어요. 다시 돌아갔고, 이렇게 저는 만난 적이 없어요. 만난 적이 없고 줌에서, 줌에서 이렇게 네, 어, 서로 이제는 소통하면서 이게 데이트를 조금 많이 이어가면서 사랑을 좀 키워갔던 것 같아요. 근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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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왜요?
아니, 오늘 무슨 미팅이에요, 근데 지금?
네네네.
아니, 여기는 노하우니 러브스토리.
네, 맞아요. 근데 여기에 이런 것들이 다 준비가 돼 있습니다. 네. 근데 여기에서 이제 제가 하면서 결혼을, 어, 결혼을 이제 하게 돼요. 손 한번 안 잡고 하게 됐고, 그러면서 이제 저는, 어, 벽을, 벽을 한번 만납니다. 아, 이게 외국인과의 이제 이 에프 식스, 이제 결혼 이민 비자로 데려오는 게 되게 쉽지가 않구나. 되게 어려운 거였구나 하면서, 어, 저는 되게 그때 저도 좀 고민이 많았어요. 처음 이런 일을 겪는 거고, 어떻게 하면 이분하고 같이, 어, 함께 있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될까? 그런 와중에 저는, 어, 생각이 좀 짧아요. 그래서 그냥 일단 네팔로 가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어떤 수가 보이겠지 하면서. 그래서 저희가, 어, 되게 긴 시간을 이제 줌에서만 만나다가 이렇게 실질적으로 이제 만나게 돼요. 영상 한 번만 좀 틀어주세요. 네, 한번 누르면 돼요.
첫 만남은 어렵다더니.
네네. 어쨌든 이 첫 만남과 그 떨림 자체가 정말 아직도 좀 이게 생생해요. 근데 다시 한번 되짚어 보면은 이게 뉴스킨 이 사업을 처음에 만났을 때 저도 그때 심장이 엄청나게 쿵쾅쿵쾅 뛰었었거든요. 그때 이런 부분들과 아, 이 느낌이 좀 많이 좀 오버랩이 됐던 이런 부분들이 저는 그때 좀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거기에서도 저도 이제 그 연애만 하러 간 게 아니었겠죠. 예, 그때 이제 저도 한국에서 많이 수소문하고 거기 네팔에서 그때 이분이 뭐냐면 저희 네팔에서 트레킹을 담당하셨던 그 회사의 사장님이에요. 사장님이고 이 사업만 하는 게 뿐만 아니라 뭐 레스토랑 사업부터 시작해서 친구들이 뭐 헬기 타고 다니시는 분들이거든요. 다 호텔도 다 사업을 또 크게 하시고 그러면서 어떻게든 이 미팅을 하려고 되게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때 미팅을 정말 잘했고 이번 제가 저번 달에 트립을 시작할 수 있는 마지막 열쇠였죠. 그래서 어, 정말 저 혼자 갔었으면은 조금 이제 어려웠을 것 같은데 그래도 같이 네팔에서 네팔인인 제 와이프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많이 도움이 좀 됐던 것 같아요.
참 이분 저는 몰랐거든요. 누군지. 엄홍길 이 대장님인데 저 제가 이제 일주일을 이제 잡고 갔고 이제 한국을 돌아오는 마지막 날에 조식을 먹으러 갔는데 어 어떤 할아버지가 저한테 너 한국 사람이지? 그래서 누구세요? 이러니까 너, 너나 몰라? 이래서 아, 저 모르는데요? 이래서 아니 어떻게 나를 모를 수가 있지? 그래서 너 여기 왜 왔어? 저 와이프 만나러 왔는데요. 그래서 뭐, 뭐라고? 너 아무튼 너무 재밌는 놈이네 하면서 이제 얘기 나누다가 그때 제 와이프가 지나가다가 마주쳤는데 어, 여기 호텔이 제 와이프가 일하는데요. 당연히 어, 여기 삼 년 동안 이 엄홍길 대장님께서 제 와이프를 봤던 거예요. 어, 이 친구 되게 성실하고 똑똑했는데 어, 네 와이프야? 그래서 지금 진행 상황이 어떻게 돼? 그래서 아, 지금 비자가 안 나옵니다. 대사관에서 아무래도 만난 지 어, 저희가 한 달 거의 뭐 한 두 달, 두 달, 두 달 반 이 정도쯤 결혼을 바로 했기 때문에 어, 네팔 정부에서도 당연히 믿지가 않았겠죠. 그래서 비자가 안 나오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상황을 말했고 이 엄홍길 대장님이 갑자기 저한테 넌 오늘 되게 운이 좋은 줄 알아. 왜요? 내가 오늘 대사관에서 저녁 식사를 대접받기로 했거든. 이래서 저는 솔직히 사기꾼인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세상에 저는 이분을 진짜 처음 봤어요. 이날 처음 봤고 아니 왜 이런 사람들 많잖아요. 그래서 내가 뭐 다 해줄게 왕년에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아, 네, 아니, 알겠어요 하면서 제가 그러면 어, 여권번호랑 이런 거 제 주민번호 다 드리고 갈 테니까 네, 일단 부탁드릴게요 하면서 저는 이제 주고 한국으로 돌아옵니다. 돌아오고 나서 이제 그때 저희 스폰서님들이 이제 마중 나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게 하면서 정말 이때 많은 저도 슬펐나 봐요. 좀 많은 울음을 조금 저도 처음 한번 스폰서님 앞에서 보였던 것 같고, 예, 저희 엄마도 예, 이때 같이 이제 마중을 나왔는데 집에서 이제 자고 일어났는데 전화 한 통이 오는 거예요. 제 와이프한테. 그래서 어, 무슨 일이야? 하니까 오빠 나 사 일 후에 대사관에서 면접 인터뷰 보러 오래. 그래서 뭐라고? 갑자기 연락이 왔다고? 그래서 어 그래서 나한테 메일을 하나 보내주는데 그게 맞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필요 물품이 결혼식 사진이에요. 아니 나 오늘 왔는데 사 일 후에 이 면접을 가는데 그게 없네? 어떡합니까? 또 갑니다. 또 갔어요. 또 가서 네, 두 번째 저도 좀 여유가 생겨서 예, 카메라 들고 이제 와이프 찾기 시작했죠. 네, 이렇게 제가 갔어요.
<laughs> 갖고 이제 이렇게 결혼식을, 이제 전통 결혼식을 올렸거든요. 이제 올리면서 제가 들었던 생각이 뭐냐면, 전 진짜로 이, 어, 너무나 만나고 싶었고 보고 싶었고 그런 절박함이 저한테는 있었거든요. 그 절박함으로 저는 행동으로 먼저 해보다 보니까는 이러한 말도 안 되는 기적들이 저한테 따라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이 이제 한국으로 와서 지금도 제 앞에서 지금 이렇게 사진 찍어주고 있고 와이프랑 함께 살 수 있는 이런 시간들이 되었는데, 네, 이때도 예, 제가 스폰서님 얼마나 황당했겠어요. 저 다음날 또 네팔 갔다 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이, 장난치지 말라고, 아, 저 거짓말하지 말라고 돌아왔는데 예, 두 번째, 두 번째도 또 이렇게 아, 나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했고, 정말 그만큼 어, 이 네팔에서의 저의 시간들이 저한테는 어떻게 좀 들렸냐면, 누구든지 이 도전이라고 하는 이 두 글자는 다 도전을 해요. 근데 내가 한계치만큼, 내가 생각하는 만큼 도전을 하다 보면은 거기에서 이제 어떻게 내가 마음을 갖느냐에 따라서 무수한 환경들과 이런 기적들이 따라오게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면서 어, 제가 이제 준비한 피피티는 여기까지고, 지금 드리고 싶은 말은 뭐냐면, 제가 이번에 발리 스타트를 저번 달에 했어요. 저번 달에 했는데 네팔에 있을 때 제가 들려왔던 소식이 뭐라, 뭐냐면 가루주스 회사의 소식들이었어요. 저도 이제는 그때 그걸 듣고 그 이제 수화기 넘어서 들려오는 이제 스폰서님의 이제 한숨들, 그러면서 저 진짜 화가 났었어요, 진짜. 그러면서 제가 결단을 하게 됩니다. 거기에서 내가 한국에 돌아가면은 내가 트립, 그 다음에 내 증명, 이거는 내가 반드시 해보이겠다. 내가 여기에서 느꼈던 건 뭐냐면, 내가 이 도전을 통해서 내가 불가능을 정하는 것도 나였고 그 한계치를 정하는 것도 나였던 것 같은데, 내가 이것들을 생각하지 않는다면은 나도 무조건 이뤄낼 수 있겠구나, 이런 자신감을 저는 한 번 더 좀 얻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절박함으로 뛰기 시작했었고, 도착해서 뭐 비자도 다시 또 연장해야 되고 여러 가지들이 많았거든요. 그런데 정말 저는 다시 한번 이런 절박한 마음과 이런 부분들로 했을 때 이런 부분들은 장애가 되지 않더라고요. 그러면서 팔 년 동안 저를 한 번도 안 도와줬던 제 동생 부부가 있어요. 제 동생 그 와이프가 일본 사람이에요. 또 일본 사람인데 동생 와이프 친구가 어, 아버지가 병원장이에요. 병원장이고 또 건물주고 되게 잘 사는데 그걸 되게 공략을 되게 오랫동안 했는데 잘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어, 이번에 한국에 왔을 때 제가 운전기사를 다 해줬습니다. 다 해주면서 어, 제가 이제 이 뉴스킨과 제가 좀 바뀐 모습 이런 부분들을 전달하면서 드디어 제가 일본에 큰 레그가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또, 어, 제가 발리 스타트 하는데 큰 도움이 됐었고, 그리고 정말, 어, 지금 현재 저도 뛰고 있지만 제 와이프도 뛰고 있어요. 이 뉴스킨에서 그래도 저 옆에서 같이 다니면서, 어, 인도 세미나도 듣고 여러 가지 세미나를 들었더니 지금 현재 언니, 그 다음에 친척들이 홍콩에 살아요. 홍콩에 사는데 홍콩에 예, 오늘 티알미가 결제가 되고 지금 레그가 하나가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이렇게 정말, 어, 도전을 제가 만약에 히말라야를 하지 않았다면 절대 이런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어떤 누구는 그렇게 생각할, 저한테 그럴 수 있어요. 아, 어떻게 그 발리 출발에 갔다 와서 시간도 없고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는데, 근데 제 얼굴이 되게 피부가 좋았는데 여기 한국 와서 되게 많이 뒤집어졌거든요. 저도 되게 많이 스트레스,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근데 이게 딱 얼굴이 트립 가기 전 얼굴이 맞아요. 그리고 성공을 다 하고 나면은 이것 또한 다 사라지는 거고, 예, 그만큼 남들이 안 된다고 할 때 저는 그런 부분들을 사장님들과 같이 공유하고 싶었던 거는 그런 한계점을 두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제일 믿을 사람도 나고 그런 부분들로 한계를 정하지 않는다면은 무조건은 우리는 다 같이 발리에 갈 수 있겠구나. 그러면서 저는 여기서 결단을 한, 한 번 더 하려고 해요. 이번 년에 저는 팀엘리트 스타트를 할 겁니다. 팀엘리트를 스타트를 할 거고, 저는 이번 오늘 두 라인을 또 독립을 시켰습니다. 오늘로써. 그러면서 저는 쉬지 않고 계속 달릴 거고, 어, 제가 이제 이런 뭐 일본 라인, 그 다음에 홍콩 라인, 그 다음에 앞으로 계속 이 네팔부터 시작해서 계속 펼쳐 글로벌 비즈니스를 해 나가겠지만 제 한계를 저도 두지 않을 거예요. 내가 어떻게 팀엘리트를 도전하고 내가 어떻게 발리 스타트를 하고 이런 부분들이 처음에 비행기에서는 저는 있었어요. 비행기에서는 있었는데 이 한계점 저희 모두 다 부시고 이번 달 되게 중요한 달인 거 아시죠? 이십일 일까지 저희가 스타트를 하면은 다음 달 우리가 마인드 삼백육십을 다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저는 오늘 어 저희가 칠월 달에 시작하는 첫 스타트인 만큼 칠월 일일이잖아요. 일일 날 저희의 도전은 무조건 발리란 거 아시죠? 네, 이상으로 강의 마치겠습니다.